자, 우성고 서술형 이 번. 어, 얘랑 똑같은 거 기출에서 어디선가 한번 했어, 얘들아. 이거는, 이거 대단히 어려운 건 아니고, 저번에도 선생님이 이것만 설명을 했었던 것 같은데? 어, P가 이렇게 되니까 이걸로 범위를 찾아야 한다. 그래서 X의 범위가 A에서 C까지니까 여기서 여기까지인데 여기가 지금 삼인 거 알지? 그러니까 영에서 삼까지. 이거 하면 돼. 그리고 지금 P점의, P점의 Y좌표가 어, 얘지요. 그지? 그러니까 이 Y, 에이. 그래서 요 Y 값을 여기는 얘를 여기다가 쓱 집어넣어서 제한된 범위의 최대 최소 구하면 끝나죠. 됐나요? 그러니까 그냥 십이 마이너스, 아니 뭐래. 십이 엑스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마이너스 삼 더하기 칠. 그럼 얘 뭐야? 사 엑스제곱? 계산이 안 돼. 마이너스 사 엑스. 너무 피곤해. <laughs> 십이, 칠? 십구? 이렇게 되나요? 어. 그러니까 이것의 최대 최소를 제한된 범위에서 얼른 구하시면 돼요.